샬롬, 조직신학 시간으로 다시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부터는 종말론에 대해서 일곱 차례에 걸쳐서 살펴보겠습니다. 종말론의 주제는 개요, 죽음의 세 종류, 중간 상태, 사람이 죽은 후와 또 영원한 천국까지 그 사이의 중간 상태를 말합니다. 예수님의 재림, 천년왕국, 부활, 최후 심판, 최후 상태, 이런 내용들을 앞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조직신학을 살펴봤는데 여러 가지 주제들이 있습니다. 서론과 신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에 대하여 알아봤고, 인간론, 인간이 왜 죄인이 되었고 죽게 되었는가, 그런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죽음을 어떻게 구원할 것인가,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가, 기독론을 살펴봤습니다. 구원론, 어떻게 죄인 인간이 구원받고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가를 살펴봤습니다. 교회론, 우리가 어떻게 부름받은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가를 살펴봤습니다. 오늘부터는 종말론을 살펴보겠습니다. 종말론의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종말론에서 다루는 주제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죽은 후에 어떻게 될 것인가. 둘째는 세상 종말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요즘에 이런 세상 종말에 관심이 많지요. 종말 이후에 일어날 일들은 무엇인가. 인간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 모든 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방 종교의 내세관은 어떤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불교는 열반과 윤회를 그 사상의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종말에 대한 뚜렷한 생각이 없고 계속 돌고 돈다고 윤회를 말하고 있죠. 회교에서는 육신적 낙원, 영원한 낙원이 아니라 육신적인 낙원을 말합니다. 기타 이방 종교는 영생에 대한 열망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방 종교는 인간의 상상과 깨달음에서 시작을 합니다. 한계가 명확하죠. 교주가 죽으면 끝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의 계시에 근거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나타내 주신 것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기독교의 진리가 영원한 진리입니다.
종말론에 있어서 다루는 것은 개인적 종말이 있고 일반적 종말이 있는데, 개인적 종말은 개인 각자에게 닥칠 미래입니다. 우리 각자 다 종말을 맞이하게 되죠. 일반적 종말은 전 세계적으로 닥칠 미래의 종말을 말합니다. 개인적인 종말은 일반적 종말 속에 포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죽음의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죽음은 정지, 멸절이 아니라 분리입니다. 육체적 죽음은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육체에서 영혼이 빠져나가면 죽는다고 말하죠. 영적인 죽음은 영혼과 하나님의 분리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영혼은 영적으로는 죽은 것입니다. 세 번째, 영원한 죽음이 있는데 육체와 영혼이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떠나는 것입니다. 영원한 죽음은 바로 지옥을 말하는 것입니다. 육체적 죽음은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어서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고 화장을 하든지 땅에 묻든지 다 흙으로 돌아가죠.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자의 육체적 죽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가 없지요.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죄와 죽음의 관계. 죽음은 죄에 대한 형벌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 때문에, 죄 때문에 사망이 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영생, 영원히 사는 것인데 성경은 영혼 불멸을 말씀합니다. 영혼은 사라지지 않고 영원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육체의 부활로 이루어지는 영원한 영생, 육체와 함께 영혼이 합쳐져서 영생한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자의 죽음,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다 죽는데 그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의인이 된 성도가 육체적으로 꼭 죽어야 하는가? 죽지 않고 바로 천국 가면 좋겠는데 성도도 다 한 번은 죽는 거죠. 성도의 성화를 위하여 제정하신 징계의 의미가 있습니다. 죽음의 과정을 거치면서 성도는 남아있는 죄의 작은 부분까지 다 깨끗하게 회개하고 예수님 십자가 보혈로 씻김받고 그리고 천국에 가는 거죠. 성화와 영적 성숙을 위한 교육의 목적으로 이렇게 하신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은혜로서 죄 형벌에 대한 공의를 집행하는 것이고, 특별 은혜로서 예수님 안에서 죽음을 정복하고 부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신자의 죽음은 특별한 부분이 있습니다. 죽어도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영원히 다시 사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죽음을 대하게 됩니다. 그래서 죽음에 임하는 자세, 성도가 언젠가 떠나는데 그때 그 자세, 우리가 무엇보다도 초연한 자세로 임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안에 죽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알고 있기 때문이죠. 쉰다, 잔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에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니라 하시더라. 쉰다 잔다 그러니까 우리는 걱정할 것이 없는 거죠. 또 복이 있다고 하시는데 천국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죽음을 맞이할 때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세로 임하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주와 함께 이 땅의 몸에서 떠나 영원히 영원히 천국에서 함께 있는 것을 원하는 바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죽음은 천국으로 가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 믿는 자에게 그렇다는 것이죠. 또 하나 우리가 성도의 죽음 문제를 살펴볼 때 소토, 성도의 시체 화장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화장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땅에 묻어도 썩어서 흙이 되는 것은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죄가 되어서 흩어져도 흙이 되어서 식물에 흡수되어도 다시 부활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멸의 영혼과 부활 육체가 합쳐져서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하십니다. 그래서 성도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이 땅에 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땅의 마지막도 기쁨으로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화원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예수님 믿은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이 땅에서도 천국의 기쁨을 가지고 살고 죽음 앞에 서서도 기쁨으로 우리 주님을 기다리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